곁에 있는 건 지금도 누군가 곁에 있다.
어,
이슈가 되거나 알려진 사람이라면 내년 5월을 본다.
어, 그때 이제 뭐 기사라든지 이런 게 뜨는 거예요?
그렇게. 네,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렇다고 하셔요. 네, 지금도 있긴 해요.
어, 안녕하세요, 선생님.
네, 안녕하세요. 신비당입니다.
네, 블라인드 시작하겠습니다.
네. 돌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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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서 결국 제자리라고 하시거든요. 제가 다시 한번 여쭤볼게요.
어,
절대 혼자 살 팔자는 아닌데 혼자 살 것 마냥 계속 돌아다녀요.
음, 음,
유유자적, 유유자적. 그러니까 이게 그만 돌아다닐 때도 됐다.
음,
왜 자꾸 돌아다니느냐. 이런 느낌이에요.
음, 정착을 좀 해라?
해도 되는데 왜 안 하냐.
되는데, 아, 음,
결국 다시 돌아온다. 결국에 넌 가면 또 온다. 돌고 돌고 돌아 또 제자리인데 왜 자꾸 돌아다니냐.
음,
이 얘기를 하시네요.
음,
똑같은 문제로 또 얘기 또 나오고 또 나오고 또 나오고.
아,
이 사람은 이걸 이슈로 안 삼고 간 적이 없어요. 남자 문제 같아요.
아, 남자 문제.
네, 남자 문제가 계속 끊임없이 나오고.
어쩔 수 없는,
팔자라기보다는 내가 그렇게 사는 거지.
아, 그러고 싶어서 그냥 자기 본인이 생각하시기는,
마음이 뭐 그게 충족이 안 돼서든 인간이 충족이 안 돼서든 뭐 성격이 안 맞을 수도 있겠지만 한 사람한테 정착하는 게 좀 많이 힘들어 보여요.
음, 네,
네.
그건 타고난 거예요?
아니요, 이 사람이요. 원래 정착할 수 있는 사람인데 인간이 그러는 거예요. 인간이.
선생님 말씀대로 정착을 지금 못하고 있거든요.
네.
다시 갔다가 돌아오셨어요.
네.
그러면 다시 갈 차례이잖아요.
네.
언제쯤으로 보이세요?
결혼으로 보이진 않고요.
네네네.
연애수로 또 갈 거예요.
아, 그러니까 또 남자 어떤, 음,
또 계속 만나요. 혼자 있지를 못하기도 하고, 곁에 있는 건 지금도 누군가 곁에 있다.
어,
이슈가 되거나 알려진 사람이라면 내년 5월을 본다.
어, 그때 이제 뭐 기사라든지 이런 게 뜨는 거예요?
그렇게. 네, 그럴 수 있을 것 같. 그렇다고 하셔요. 네, 지금도 있긴 해요.
어, 음, 이분이 그러면 또 다시 활동 뭐 언제쯤으로 보세요?
지금도 있어요. 이슈 터질 때 나올 것 같아요.
아, 내년쯤으로 보시는 거예요?
같이. 네, 네.
또 결혼을 하시나요? 이분 남은 인생에 결혼이 몇 번일까요?
<laughs>
좀 이런 말씀드리면 죄송하지만 그냥 딱 사주만 보셨을 때 연애야 뭐 당연히
두 번은 무조건 가요.
두 번은 무조건 간다.
한 번 갔다 왔으니 한 번 아직 남았어요.
네.
근데 희끄무리하게 세 번까지도 보여요. 네.
어, 두 번은 무조건.
두 번은 무조건. 한 번 더 가요.
음,
가정에 대한 꿈이 없는 사람은 아니에요. 애기도 좋아해.
음,
그럼 정착을 좀 해야 되는데 본인이 그게 성이 안 차나 봐. 안 되나 봐요.
음,
어려운가 봐요.
좀 논란이 될 수 있긴 한데 이혼을 했을 때는 어떤 이혼 사유라는 게 있잖아요.
예. 예.
그게 이제 뭐 100% 누구 잘못이다 이런 건 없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 저도 이제 결혼 생활을 하고 있지만. 근데 뭐 이분의 성향 때문에라도 이혼 사유가 있을 수 있을까요?
나는 솔직히 말하면 이분만의 탓은 절대 아니에요.
그쵸, 그쵸. 네.
그러니까 이게 나는 약간 미움받고 있는 것 같거든, 사람들한테.
아, 느끼시기에?
근데 그게 그만큼은 아니라는 거지.
아, 네. 아, 아,
너무 이쪽을 좋게 보고 있어. 근데 전 이 사람이 조금 남편으로서 역할을 잘 못했던 것도 있어 보여요.
아, 남자 쪽을?
솔직히 말을 하면 느껴질 때 서러웠을 것 같아.
음, 음, 음,
성향 차이 때문에 헤어진 거 맞아요.
음,
근데 너무 미워하지 않았으면 좋겠어, 이 사람을.
음, 음,
얘도 참을 만큼 참았다. 그러니까 보여진 게 많고 하도 왔다 갔다 하니까 사람들이 그렇게 볼 수 있다는 건 알지만 이번 건은 남자도 잘못이 있다 라고 저는 느껴요.
음, 음. 아, 더 주실 공수 있을까요, 네?
일에 있어서는 꼭대기를 찍어도 또 찍고 또 찍고 또 찍어야 돼요. 이번에 5월에 나왔을 때도 이슈가 그냥 이슈일 뿐이지 내일에는 영향이 없으실 거예요.
오, 아, 내년 5월?
네, 5월에.
아, 예.
그래서 약간 우리 해외에도 영화제가 있죠?
네.
거기에도 갈 수 있지 않을까?
오, 배우 맞아요. 영화 배우.
그래서 갈 것 같아요. 뭔가 갈 일이 생기지 않을까.
오. 오.
또 가요. 또 가고 또 가고.
그러니까 본인 지금 분야에서는 탑을 찍고 또 찍고 또 찍고 항상 그런 배우다.
찍고 있는데 또 찍고 또 찍고 또 찍고. 예.
오.
이래서는 떨어지지 않겠어요. 부럽네.
<laughs> 더 주실 공수 있을까요?
아니, 괜찮아요. 그냥 그 마음만 잘 정착해서 언젠간 좋은 사람 만나시기를.
아. 음.
<laughs> 네, 그것만.
음.
네, 여기까지 보겠습니다. 네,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, 선생님.